엄마의 장례를 치르고 일주일째 되던 날이었다. 빈소를 정리하고 돌아온 집은 너무도 조용했다. 엄마의 냄새가 배어있는 방을 정리하다가 오래된 서랍장 깊숙한 곳에서 낡은 통장 한 권을 발견했다. 손때 묻은 갈색 표지에는 엄마의 이름이 희미하게 적혀 있었다. 떨리는 손으로 펼친 통장의 마지막 페이지. 그곳에 찍힌 숫자를 보는 순간 세상이 멈춰버렸다. 잔액 이천삼백 원. 한참을 그 숫자만 바라보았다. 이게 뭐지? 이게 전부였단 말인가? 평생을 검소하게 한 푼 한 푼 아껴 사시던 엄마의 통장에 남은 돈이 겨우 이것뿐이라니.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엄마, 왜 말씀 안 하셨어요?
텅 빈 방에서 혼자 울부짖었다. 엄마는 늘 내게
돈 걱정은 하지 마라. 엄마한테 다 있다.
라고 말하셨다. 사실은 엄마 자신에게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이렇게까지 자신을 희생하며 사셨던 것이었다. 통장을 가슴에 안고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다.
엄마, 미안해요. 몰라서 정말 미안해요.
눈물을 닦고 거래 내역을 하나씩 읽어 내려가기 시작했다. 오 개월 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오십만 원 출금. 엄마의 작은 글씨로
준호 학원비.
라고 적혀 있었다.
내 손주.
엄마가 그렇게 예뻐하시던 손자의 이름. 그날이 기억났다.
엄마, 요즘 애 학원비가 너무 비싸져서.
하고 한숨 쉬던 내게 엄마는
그래. 그럼 엄마가 조금 보태줄게.
라고 하시며 봉투를 건네셨다.
괜찮아요, 엄마.
라고 했지만 엄마는
손주 공부하는 건데 뭐가 괜찮냐?
라고 하시며 웃으셨다. 나는 그 돈을 너무 쉽게 받았다. 엄마의 웃는 얼굴에 가려진 텅 비어가는 통장을 보지 못했다. 이 개월 전 이월 십오일 십오만 원 출금.
민지 생일 선물.
딸아이가 그렇게 좋아하던 분홍색 원피스. 엄마가 백화점까지 가셔서 골라주신 그 옷.
할머니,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
하는 민지에게 엄마는
우리 손녀 예쁘게 해주고 싶어서.
라고 말했다. 그날 엄마는 버스를 타고 세 시간을 왕복하셨다. 택시비를 아끼시려고. 또 그 전에는 병원비, 약값, 효진이 취업 축하금. 통장에 우리 가족 모두의 이름이 있었다. 엄마는 당신의 마지막까지 우리를 챙기고 계셨던 것이다.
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갔다. 이 년 전 이천이십일 년 이월 백만 원 출금. 메모는 없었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때가 내 사업이 어려워 밤마다 한숨 쉬던 시기였다.
엄마, 괜찮아요. 은행에서 대출받으면 돼요.
라고 했더니 엄마는
그래, 이자 내느라 힘들지 말고.
라고만 하셨다. 그런데 그 다음 날 내 통장에 모르는 계좌에서 백만 원이 들어와 있었다. 당시에는 은행 실수인 줄 알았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다. 엄마였다. 엄마는 자신의 노후 자금을 그리고 병원비로 아껴두신 돈을 아무 말 없이 내 통장에 넣어주시고는 내가 자존심 상할까봐 모른 척 하셨던 것이었다. 심장이 쥐어뜯기는 것 같았다. 그리고 그해 겨울 난방비 삼만 원 출금. 그런데 그해 엄마 집에 갔을 때 방이 너무 추워서
엄마, 보일러 안 틀었어요?
라고 했더니 엄마는
엄마는 안 추워. 움직이면 따뜻해.
라고 말하셨다. 전기장판도 없이 두툼한 이불만 덮고 주무셨던 엄마. 그 삼만 원은 엄마 집이 아니라 내 집 난방비를 몰래 넣어주신 거였다. 통장을 보는 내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엄마의 모든 출금 내역에는 엄마 자신의 이름이 단 한 번도 없었다. 오직 우리뿐이었다. 마지막 페이지로 넘어갔다. 그리고 그것을 보았다. 엄마가 돌아가시기 사흘 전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삼 일 삼십만 원 입금. 입금자명을 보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다. 금은방이라고 적혀 있었다.
엄마, 설마?
급히 엄마가 입원하셨던 병원으로 전화를 걸었다.
간호사님, 혹시 저희 어머니께서 이번 중에 외출하신 적 있나요?
네. 그날 오후에 잠깐 어디 다녀오신다고 하셨는데요.
전화를 끊고 엄마의 유품함을 뒤졌다. 그리고 찾았다. 결혼사진 속 엄마 손에 반짝이던 그 금반지가 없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으로 엄마에게 사드린 결혼 삼십 주년 기념 반지. 엄마가 평생 한 번도 빼지 않으셨던 아버지와의 마지막 추억이 담긴 그 반지.
이게 나랑 아버지의 사랑이야. 평생 간직할 거야.
늘 그렇게 말씀하시던 엄마가 그 반지를 몸을 가누기 힘드신 상태에서도 금은방까지 가셔서 그 반지를 파셨던 것이었다.
왜, 왜 그러셨어요, 엄마?
통장의 다음 장을 넘겼다. 아직 출금되지 않은 삼십만 원. 그리고 엄마의 떨리는 글씨로 쓰인 메모.
효진이 겨울 패딩. 백화점 꼭 가서 따뜻한 거로.
엄마,
엄마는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 가족들 걱정을 하고 계셨던 것이다. 통장을 덮었다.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다. 이천삼백 원. 커피 한 잔도 못 사는 돈. 누군가에게는 지갑에 넣어두고 쓸 일도 없는 잔돈. 하지만 이것은 엄마의 전부였다. 칠십 평생을 살아오시며 단 한 번도 자신을 위해 돈을 쓰지 않으신 엄마. 맛있는 것, 예쁜 것, 따뜻한 것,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주시고 자신은 늘 괜찮다고 하시던 엄마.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쏟아내시고 마지막에 남은 것이 이천삼백 원이 전부였던 것이었다. 나는 엄마의 통장을 꺼내어 액자에 넣었다. 그리고 거실 가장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었다. 이 통장을 볼 때마다 다짐한다. 엄마처럼 살겠다고. 나도 누군가에게 이렇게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고. 그날 밤 꿈에 엄마가 나타나셨다.
효진아, 엄마는 행복했어. 너희들이 잘 사는 모습을 보는 게 엄마한테는 제일 큰 기쁨이었어.
꿈에서 깨어 또 울었다.
엄마, 이제 알았어요. 엄마의 통장은 비어 있었지만 엄마의 사랑은 영원히 가득하다는 것을요.
이천삼백 원. 그것은 숫자가 아니었다. 그것은 엄마가 남기신 마지막 편지였고 우리가 평생 기억해야 할 사랑의 증거였다. 사랑은 숫자로 잴 수 없다는 것을 엄마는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 후회는 항상 우리에게 늦게 찾아옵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더 자주 찾아뵙고 더 많이 사랑한다고 표현하고 더 잘 대해드려야 합니다. 효도는 미루는 게 아닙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